안녕하세요, 독고눈입니다. 지금 ATEN의 KVM 모델 리뷰하는 중인데요. 두 대의 컴퓨터에서 USB 장비가 어떻게 전환해서 사용할 수 있는지 one button으로 전환이 되는데요. 그 과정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 왼쪽이 제 메인 아이맥이고 오른쪽이 제 서브 아이맥입니다. 자, 먼저 여기 보시면 왼쪽에 웨스턴 디지털이라고 하는 외장하드가 왼쪽 아이맥에 접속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지금 이 시스템에서 KVM은 제 아이맥 아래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버튼이 있고요. 지금 USB 1에 연결되어 있다는 표시가 나오고요. 자, 그럼 오른쪽 아이맥으로 한번 변환시켜 보겠습니다. 길게 눌러줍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길게 눌러주시면, 자, USB 장치 인식 때문에 잠깐 하게 되는데, 왼쪽에서는 일단은 사라졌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이렇게 웨스턴 디지털, 지금 꼭 외장하드 뿐만 아니라 여기 연결되어 있는 기기들이 그대로 이쪽으로 옮겨갔습니다. 오른쪽 아이맥으로. 그러니까 저처럼 외장 기기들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KVM을 쓰시는 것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쓰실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상 ATEN KVM <clears throat> 테스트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